나인봇 스마트폰용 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나인봇을 검색합니다. 나인봇 앱을 다운받아 실행합니다. 페이스북 계정이 없다면 신규 가입을 합니다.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검색을 하면 연결 가능한 나인봇 기기가 검색됩니다. 검색된 나인봇 기기를 선택하면 스마트폰과 연결됩니다. 왼쪽 상단에 나의 정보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랭킹, 엠밴드, 내 주변 사용자, 서비스, 더보기 메뉴가 있습니다. 가운데 자물쇠 아이콘을 터치하게 되면 잠금 모드로 되어 운행을 할 수 없습니다. 잠금 모드를 해제하고 화면 하단 오른 방향 화살표를 터치하겠습니다. 실시간 속도 및 운행시간, 평균 시속 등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 하단 아이콘으로 속도 제한 모드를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 메뉴에서 주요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체 라이트 설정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하단 오른 방향 아이콘을 선택하면 세부 메뉴가 보입니다. 브레이크 등과 헤드램프 전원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 모드는 엘이디 라이트 꺼짐부터 모드 일부터 구까지 있습니다. 모드에 상관없이 엘이디 라이트 색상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정보 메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일과 배터리 이로 구분되어 있어 각각 확인이 가능합니다.
초보자 가이드 메뉴에서는 동영상으로 제작되어 이해가 쉽습니다. 숙지하시면 주행 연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행 가이드 메뉴에서는 주의사항이 그림으로 설명되어 있어 이해가 쉽습니다. 여기까지 나인봇 스마트폰용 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